앎으로 가는 계단 제 백오십사 계단 복습. 지난주 연습을 복습하라. 여기에 알려준 모든 가르침과 당신이 연습한 것을 함께 되돌아보라. 얼마나 깊이 평화 속으로 들어갔는지 보라. 탐구에 마음을 얼마나 깊이 썼는지 보라. 당신의 연습이 베품의 일종임을 잊지 말라. 그러므로 당신의 연습을 되돌아보는 일에 전념하라. 당신이 자신과 세상을 위해 더욱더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당신의 베품이 더 완전해지고 깊어질 수 있는지 보라. 오늘 한 차례 긴 연습 시간에서 이제 막 끝마친 지난주 연습을 되돌아보라. 자신을 판단하지 말아야 함을 명심하라. 당신 배움의 목격자가 될 것을 명심하라. 당신의 연습이 베품의 일종임을 잊지 말라. 연습 백오십사. 긴 연습 한 차례.